또 매일 아침 영혼의 평화와 마음의 목적, 그리고 통장 속의 돈과 함께 깨어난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모든 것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면요. 불가능하게 들리시나요? 그렇다면 이 내용을 꼭 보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겉모습을 좇는 사이 조용한 소수는 진정한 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익명의 사람들이 거인이 되도록 만든 원칙들과 여러분의 삶이 일치하고 있다는 열 가지 확실한 징조를 알려드릴 겁니다. 마지막 징조는 여러분의 성공에 대한 시각을 완전히 바꿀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징조를 밝히기 전에 한 가지 이해해 주세요. 진정한 변화는 생각의 방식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러니 지금부터는 삶을 다른 시각으로 볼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첫 번째 징조, 겉모습보다 평화를 선택한다는 것. 모두가 주목받고 싶어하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은 평화를 선택합니다. 인스타그램의 찰나의 반짝임보다 마음의 평온함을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은 현대사회의 가장 큰 함정 중 하나, 외부의 인정을 갈망하는 마음을 이미 이겨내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여러분이 몰고 다니는 차나 입고 있는 옷이 아닙니다. 그것은 베개에 머리를 누일 때 여러분의 결정과 양심, 그리고 신 앞에서 평화를 느낄 수 있는 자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경받는 억만장자들은 누구에게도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워런 버핏은 수십 년 전 구매한 같은 집에 여전히 거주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공장 안에서 임시로 마련한 매트리스에서 잠을 잡니다. 그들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진정한 부는 남들이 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본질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과시를 위해 빚을 내는 동안 어떤 사람들은 미래를 위해 절약합니다. 부자인 척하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진짜 부자들은 조용히 투자하고 공부하고 성장하며 감정적으로 자신을 단단히 지켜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지혜입니다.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정의와 함께하는 적은 소득이 불의와 함께하는 많은 수익보다 낫다. 다른 사람을 감동시키려는 삶을 살면 자신을 잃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는 노예가 되는 것이죠. 모든 성취, 구매, 한 걸음 한 걸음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도 내면은 지치고 공허하며 목적에서 멀어져 갑니다. 평화란 의미 없는 초대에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소리칠 때 침묵할 줄 아는 것입니다. 매 선택마다 설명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디로 가는지 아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증명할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면 박수보다 침묵을, 겉모습보다 진실을, 허영보다 평화를 선택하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번영할 준비가 된 마음의 가장 강력한 징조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징조, 덜 사지만 더 나은 것을 산다는 것. 소비가 오락이자 지위의 상징이 되어버린 세상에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이미 한 걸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인색함이 아니라 전략적인 사고입니다. 충동 구매는 구멍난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뭔가 채우는 듯하지만 결국 낭비일 뿐입니다. 진정한 재정적 지혜는 원하는 모든 것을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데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 원칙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집트의 요셉은 아무 곡식이나 저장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질 좋고 오래 가며 기근의 시기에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곡식을 골라 저장했습니다. 풍요의 시기에도 낭비하지 않고 철저히 계획했습니다. 바로 이 점이 번영하는 사람과 제자리 걸음만 하는 사람을 구분짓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시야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싸고 금방 고장 나는 물건을 사면서 결과적으로 더 많은 돈을 씁니다. 반면 품질에 투자하는 사람은 자산을 쌓고 재작업을 줄이며 더 평온한 삶을 살게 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탁월함에 집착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아무 물건이나 모으지 않고 개인적, 직업적, 영적 수익을 가져다 줄 것에 투자했습니다. 이 원칙을 삶에 적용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지금 사서 나중에 갚기라는 부족함의 논리에 끌려가지 않고 미래를 위한 건설이라는 논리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안에서는 모든 선택이 미래를 위한 씨앗이 됩니다. 불안 많은 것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잘 선택할 줄 아는 것입니다. 기준이 있는 사람은 인생을 쌓아가고 충동에 따라 사는 사람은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덜 사지만 의식적으로 산다는 것은 세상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고 쇼핑백으로 그걸 증명할 필요는 없어. 이제 세 번째 징조입니다. 물건이 아닌 경험에 투자한다는 것. 물건은 깨지고 사라지고 시대에 뒤처집니다. 하지만 경험은 영혼을 빚어냅니다. 여러분을 고무시키는 사람과의 저녁 식사는 값비싼 선물보다 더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깊은 대화는 새 휴대폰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한 번의 간견, 여행, 새로운 곳에서의 몰입, 이 모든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바로 관점을 여러분 안에 심어줍니다. 예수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 역시 물질적 소유는 없었지만 그분의 이야기, 만남, 평범한 사람들과의 경험은 수많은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그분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그 사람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경험은 패턴을 깨고 시야를 넓히며 계시를 낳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자신의 땅을 떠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았고 바울은 다마스커스 길에서의 만남을 경험했습니다. 모두 인생을 바꾼 단 한 번의 사건들이었습니다. 그것들은 물건이 아니라 경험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그런 경험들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서 계속 확장되고 자랍니다. 여행에서 배운 교훈, 한 컨퍼런스에서 들은 지혜, 현명한 사람과의 대화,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성품을 만들고 시야를 정립하며 인생의 지평을 넓혀줍니다. 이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돈으로 지울 수 없는 것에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더 많은 순간을 선택하고 더 적은 쇼윈도를 찾습니다. 더 많은 연결을 추구하고 더 적은 산만함을 추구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인생에서 가지고 가는 것은 우리를 변화시킨 기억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미 겉모습만 화려한 소비보다 내면을 성장시키는 데 돈을 쓰고 있다면 알아두세요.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과시할 필요 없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면의 가장 큰 부, 바로 영혼의 변화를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징조, 여러분은 소문이 아닌 아이디어에 집중한다는 것. 이것은 건설하는 사람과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는 사람 사이의 가장 극명한 차이 중 하나입니다. 아이디어로 영향을 받는 정신은 미래에 살며 가능성을 창조하고 길을 엽니다. 반면 남의 삶으로 가득 찬 정신은 과거나 남의 현재에 갇혀 비교하고 판단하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로 주의를 뺏깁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미 말했습니다. 모든 부는 하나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된다. 그러나 아이디어가 꽃피우기 위해선 비옥한 환경이 필요하고 그 환경이 바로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사람들 이야기에 에너지를 쏟을수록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는 해결책과 전략, 비전을 위한 공간이 사라집니다. 예수님은 남의 실수에 대해 토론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원칙에 대해, 미래에 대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분은 방향을 제시했지 산만함을 퍼뜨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대화를 높이면 여러분의 삶의 분위기도 함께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입에서 나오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만 말하면 인생이 문제덩어리가 되고 맙니다. 하지만 비전을 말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이디어를 기록하기 시작하세요. 영감을 받아 적으세요. 얕은 대화에서 거리를 두세요.
보물을 지키듯 여러분의 집중력을 지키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정신은 하나님이 계획을 심는 밭이기 때문입니다. 그 밭에 잡초만 무성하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비판 대신 창의력으로, 공허한 대화 대신 계획 노트로, 판단 대신 배움으로 바꾸기 시작했다면 축하드립니다. 이건 흔치 않은 일입니다. 이것은 성숙함과 번영의 징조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징조입니다. 여러분은 월급 외의 다른 수입원을 찾고 있다는 것. 월급은 여러분을 유지시켜 줄 수는 있지만 자유롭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그것은 기본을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지 여러분의 가장 큰 꿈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성경은 달란트의 비유를 말합니다. 어떤 이는 다섯, 또 다른 이는 둘, 또 다른 이는 하나를 받았죠. 그리고 그것을 늘린 사람들은 칭찬받았지만 두려움에 묻어둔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마저 잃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여러분의 달란트를 늘릴 수 있는 도구가 넘쳐납니다. 작게 시작해서 성장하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쉬워졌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병에 담긴 케이크를 팔거나 과외를 하거나 콘텐츠를 만들거나 제품을 재판매하거나 동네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인생을 바꾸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단 하나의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한 가지 수입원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결정. 인터넷은 도전하는 세대에게 비옥한 밭이 되었습니다. 기회를 아는 사람은 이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핸드폰을 변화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고 평범한 사람들도 자신이 잘하는 것, 사랑하는 것, 손에 있는 것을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가진 것으로 지금 있는 자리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월급에만 의존하는 사람은 시스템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면 곧바로 악몽이 되고 위기는 곧 위협이 됩니다. 하지만 수입원을 다양화하는 사람은 항상 한 걸음 앞서 있습니다. 저축을 만들고 가능성을 열고 능력을 개발해 나갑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두려움 속에 묻어두라고 달란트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용기 속에서 늘려가라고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진리를 이미 깨닫고 배우고자 하고 창업하고 가르치고 섬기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성장이라는 흐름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진정한 번영을 향한 가장 강력한 발걸음 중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 징조, 여러분은 돈보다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긴다는 것.
이것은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전환점 중 하나입니다. 많은 이들이 여전히 귀한 시간을 헐값에 바꾸는 반면 시간의 가치를 이해한 사람은 의도적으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돈은 잃고 나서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흘러간 매 순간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당신의 생명의 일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빌 게이츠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이지만 자신의 점심을 직접 요리하지 않습니다. 그가 게으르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시간이 요리사의 비용보다 훨씬 더 값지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매 시간을 생각하고 결정하고 창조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에 시간을 쓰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의미 없는 산만함에, 여러분을 성장시키지 않는 일들에, 단지 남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수락한 약속들에. 성경은 완벽한 본보기를 제시합니다. 예수님, 단 삼 년의 사역으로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신 분입니다. 급했기 때문이 아니라 집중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아무 말이나 하지 않았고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디에 있어야 하고 누구와 함께 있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셨습니다. 이 목적의식이 그분의 매 순간을 영원한 가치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삶에 단 일 년만 남았다면 여전히 인생을 낭비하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목적, 믿음, 꿈에 더 가까이 데려다 줄 일에 시간 투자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건 누구와 함께 할지, 무엇을 소비할지, 무엇을 배울지, 어떤 생각을 마음에 품을지를 신중히 고르는 것입니다. 하루의 모든 시간을 성장하고 섬기고 나아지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모든 걸 하려 하기보다 진짜 중요한 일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위임은 사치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은 무례가 아니라 성숙함입니다. 알림을 끄고 산만함을 제거하고 하루를 의도적으로 계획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미 다른 차원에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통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매일 그 통화를 쓰고 있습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요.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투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낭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이 진리를 이미 깨닫고 자신의 일정을 신성한 영토처럼 보호하기 시작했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만약 이 징조 중 단 하나라도 여러분의 삶에 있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보세요.
나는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사고방식에 눈을 뜨고 자신의 여정을 주도적으로 걸어가기 시작한 사람들이 누군지 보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 징조, 여러분은 재정을 걱정 없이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 이것은 어쩌면 누군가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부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베개에 머리를 대고도 평화를 느끼는 것. 복권에 당첨된 기쁨이 아니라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평안입니다. 청구서를 회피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하지 않고 빚과 변명이라는 악순환에 살지 않는 사람의 평화입니다. 아무리 비싼 매트리스를 가지고 있어도 마음속에 재정적 폭풍을 품고 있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돈을 벌면서도 여전히 불안에 시달립니다. 연체된 할부금, 한도를 초과한 카드, 지켜지지 않은 약속들, 연속된 대출들. 이것은 삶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대화된 척하는 감정적 노예 상태입니다. 진정한 부는 조직에서 시작됩니다. 얼마를 버는지, 얼마가 나가는지를 정확히 알고 수입보다 적게 사는 법을 배울 때 진짜 시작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숨 쉴 공간이 생기고 남을 도울 여유도 생기고 투자하고 계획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피하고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 해를 입는다. 다시 말해 비전을 가진 사람은 미리 대비합니다. 집안을 정리하고 비상금을 만들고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비록 수입이 많지 않아도 그 사람이 느끼는 평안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어떤 물질적 소유보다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부자가 되어야만 평온히 잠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규율은 필요합니다. 재정 상태를 직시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며 거칠애를 거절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잘 사는 것이란 더 많이 쓰는 것이 아니라 더 잘 쓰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한 사람은 삶이 가벼워지고 공정해지고 더 행복해집니다. 여러분이 이미 갚을 것은 갚고 도울 수 있는 사람을 돕고 자신의 한도 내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맑은 양심이야말로 가장 값진 자산입니다. 여덟 번째 징조, 여러분은 장기적 관점으로 사고한다는 것. 이것은 멀리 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당장 즉각적인 만족을 좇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인내심으로 씨를 뿌립니다. 너무 빨리 지어진 건물은 똑같은 속도로 무너집니다. 하지만 비전과 뿌리와 목적으로 세운 것은 세대를 지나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날 모든 것이 급함에 휩싸여 있습니다. 십 분 안에 배달되는 음식, 클릭 한 번으로 즐기는 콘텐츠, 이십사 개월 할부 쇼핑. 하지만 재정적 자유, 감정적 성숙, 영적 성장, 이런 것들은 즉시 오지 않습니다. 시간과 집중, 그리고 많은 포기를 필요로 합니다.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은 이상하게 보입니다. 순간의 쾌락을 거절하는 사람은 비판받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만이 다른 이들이 씨앗조차 심지 못한 곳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 사람들만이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기반을 세웁니다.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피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 해를 입는다. 즉 비전을 가진 자는 혼란을 예측하고 미래를 생각하며 현재를 지혜롭게 살아갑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은 비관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책임감입니다. 인생은 기복이 있기 마련이고 준비된 사람은 덜 고통받습니다. 장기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은 충동 구매 대신 투자를 선택합니다. 술자리 대신 강의실을 선택하고 공허한 현재 대신 영원한 유산을 선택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즉각적인 만족을 거절하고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사는 습관을 멈추고 인내심으로 씨를 뿌리고 있다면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미래에 대한 비전이 현재를 강하게 만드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징조. 여러분은 자신을 강화시켜주는 사람들과 함께한다는 것. 이건 정말 결정적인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속한 환경, 듣는 대화, 함께 걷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운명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나쁜 친구는 선한 습관을 망친다. 즉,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이라도 부정적이고 정체되어 있으며 믿음이 없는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여러분의 에너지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히 소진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을 직접 비웃지는 않지만 당신의 꿈을 조롱하는 농담을 합니다. 당신이 해낼 수 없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언제나 의심을 흘립니다. 그런 사람들은 늘 인생을 탓하고 남을 험담하며 두려움을 퍼뜨리고 성장하려는 사람을 판단합니다. 이런 환경은 영혼을 중독시킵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스스로를 물러나게 하셨습니다. 나사렛에서는 사람들의 불신앙 때문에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조차도 독성 있는 환경에서는 제한을 받는다면 하물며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의 꿈, 믿음, 의지가 날마다 변화는 불가능하다는 기운에 짓눌리고 있다면요. 이제 그 반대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을 믿어주는 사람들, 함께 기도해주는 사람들, 도전하도록 격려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여러분 안에서 무언가가 확장됩니다. 믿음이 자라나고 동기가 강해지고 목적의 불꽃이 다시 살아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과정을 존중하고 성취를 축하해주고 여러분이 넘어질 때 일으켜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뛰어난 아이디어, 탁월한 재능, 강한 마음이 있더라도 그것을 오염된 토양에 심는다면 아무것도 피어나지 않습니다. 성장하고 싶다면 인간관계를 걸러야 합니다. 정신을 지켜야 하고 영혼을 보호해야 하며 함께 걷는 사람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그런 관계 정리를 했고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고 믿음과 목적, 비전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가까워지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구도 혼자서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라면 더 빠르고 더 강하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이자 마지막 징조, 여러분은 실수에서 배우되 그것을 비극으로 만들지 않는다는 것. 실수는 여러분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정의하는 것은 실수한 후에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부자도, 지혜로운 사람도, 강한 사람도 모두 실패를 겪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실수를 계단으로 바꿉니다. 실수를 부정하지 않고 스스로를 피해자로 만들지 않으며 죄책감에 빠지지 않습니다. 대신 분석하고 조정하고 배우고 전진합니다. 이것이 바로 거인의 특징입니다. 고통을 힘으로 전환하는 능력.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절대 넘어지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넘어져도 그대로 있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는 한 실수는 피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믿지 말아야 할 사람을 믿고 성급한 판단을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닙니다. 그저 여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 중 하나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눈물로 회개했고 더 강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사용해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배우려는 사람을 쓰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말입니다. 실수 앞에서 드라마를 만드는 것은 자존심을 붙잡는 일입니다. 나는 실패해서는 안 돼 라는 고집입니다. 하지만 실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배우는 것은 성숙함의 증거입니다. 이것은 영적, 감정적, 재정적 성장의 문을 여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실수에서 배우지 않으면 결국 그것을 반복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반복은 정체가 되고 시간은 흘러가지만 여러분은 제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자신의 실수를 겸손하게, 책임감 있게, 변화를 위한 용기로 바라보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크게 성장하는 사람은 실수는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서는 사람, 그리고 매번 일어설 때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목적을 더 잘 감당할 준비가 되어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언젠가는 넘어집니다. 잘못된 결정에 걸려 넘어지고 믿지 말았어야 할 사람을 믿고 방향을 잘못 잡고 시기를 놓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번영하는 사람과 그저 생존하는 사람을 구분짓는 것은 그 넘어짐이 아니라 넘어진 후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어떤 사람은 죄책감과 수치심, 자기 처벌에 스스로를 빠뜨립니다. 과거에 붙잡혀 나는 안 돼, 해봤자 소용없어 라는 패배의 이야기를 계속 되뇌며 꿈을 실수와 함께 땅에 묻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집단이 있습니다. 작고 조용하지만 엄청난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실수를 벽돌로 바꿔서 그 벽돌로 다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다리를 건너 다시 목적으로, 믿음으로, 성장으로 돌아갑니다. 어제 여러분을 울게 만든 그 고통이 내일 여러분을 승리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단 그 고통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다면 말이죠. 실수를 형벌이 아닌 선생님으로 마주할 수 있다면요. 왜냐하면 인생은 위로해주기 위해 멈춰주지 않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이 배우고자 한다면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준비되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배우려는 마음이 있는 한 막힌 운명은 없습니다. 회개와 실행이 있는 한 용서받지 못할 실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몇 번이나 넘어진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포기의 변명으로 쓸 것인가, 아니면 더 멀리 가기 위한 추진력으로 바꿀 것인가. 이제 여러분께 초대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그런 초대가 아닙니다. 진심 어린 자기 성찰의 초대입니다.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열 가지 징조 중 여러분이 이미 실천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오늘부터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함께 걸어갑시다. 판단하지 않고 영감을 주는 공동체로. 왜냐하면 성장은 우리가 혼자 걷지 않기로 결심할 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을 깨웠다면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방향을 잃은 사람에게, 한마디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꼭 공유하세요. 때때로 인생 전체를 바꾸는 것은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정확한 타이밍의 한 문장입니다. 어둠뿐이었던 마음에 빛을 켜주는 메시지, 그리고 그 빛을 전달하는 도구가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엔 지치고 방향 없이 살고 빚과 불안과 의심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콘텐츠가 바로 그들에게 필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관점, 다시 시작할 용기, 삶의 목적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보내고 공유하고 널리 퍼뜨리세요. 왜냐하면 좋은 것을 나누는 그 순간 여러분도 누군가의 기적의 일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성장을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얕은 삶이 아니라 목적과 믿음과 지혜로 가득한 삶을 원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번영을 원하지만 영원한 가치에 기반한 방식으로 이루고 싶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깨달았습니다. 진짜 부는 내면에서 시작되어 그 다음에야 겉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한 초대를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제가 가난한 자들은 무시하고 성경적 사고를 가진 부자들은 실천하는 가장 중요한 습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단순하지만 여러분의 사고방식과 행동, 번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습관입니다. 그러니 알림을 켜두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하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왜냐하면 다음에 전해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눈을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뜨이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여정을 축복하시고 매일 지혜와 믿음, 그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